오늘도 중식, 요즘은 제가 <laughs> 중식의 요리에 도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난자완스라고 해가지고요. 어, 돼지고기를 어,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음, 녹말풀을 써서 걸쭉한 야채 소스에 넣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청경채, 어, 죽순, 표고버섯, 돼지고기. 저는 이제 소고기를 <laughs> 준비했고요. 계란, 어, 생강, 마늘, 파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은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 어, 청경채 같은 경우는 어, 사 곱하기 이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그래서 어, 사 센티미터니까요. 이 정도로 그냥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썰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한번 썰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죽순이요. 죽순을 잘라 볼게요. 죽순을, 아, 죽순도 사 센티미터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떤 또 책에서는 이 빗살무늬 이 안쪽을 또 먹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썰어 볼게요. 네. 네. 이렇게 썰어 볼게요. 네. 이거는 이제 뜨거운 물에 데칠 거예요. 데치고 그 다음에는 이게 표고버섯. 저는 건 표고버섯이 없어서 그냥 일반 표고버섯으로 준비했고요. 표고버섯은 포를 뜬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저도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 저는 요거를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한번 더 해볼게요. 기둥을 잘라내고요. 그리고 포를 뜨는 형태로. 네. 마늘도 그냥 편 마늘로 만들어요. 그래서 옆으로. 네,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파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아이고, 네, 이렇게 준비해 놓을게요.
생강도 이렇게 편을 쓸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말 얼려 놓은 거라서 생강도 이렇게 편을 쓸면 될 것 같아요. 이를 일단은 밑간을 할게요. 어, 다진 고기를, 그 핏물을 뺀다 그래요. 그래서 다진 고기를 간장, 간장을 원 하나 작은 스푼인데요. 저는 조금 더 넣을게요. 고기 양이 많아요. 그 다음에 소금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청주, 청주도 원티인데 저는 조금 더 넣을게요. 왜냐면 고기 양이 많아서요. 그 다음에는 생강즙을 넣어요. 그래서 일부 생강을 제가 이제 좀 짤게요. 잘 안 짜지. 그래서 생강즙을 여기다 좀 넣어볼게요. 네. 네, 생강즙을 넣고요. 그 다음은 후춧가루. 후춧가루 좀 넣고요. 후춧가루 좀 넣고, 그 다음은 참기름으로. 그래서 이렇게 밑간이 돼요. 네. 섞어준다면요, 어, 달걀물을 넣어요. 녹말이랑. 어, 달걀물 세 배에 녹말 하나. 그래서 달걀을 삼 티를 넣으려는데 저는 그냥 하나를 넣어볼게요. 하나를 넣고요. 네, 하나를 넣고 또 녹말가루 원 티예요. 네, 그래서 녹말가루, 녹말가루 원 티인데, 아, 네, 큰 스푼으로요. 네, 네, 큰 스푼이 없네요. 이걸 조금 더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를 저어줄 때 한 방향으로 저어주라고 그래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거를 잘 섞어줄게요. 써가지고요. 어, 청경채 먼저 살짝 데쳐낼게요. 네. 그냥 먹어도 되는 거라서요. 그냥 뭐, 네. 그래서 요거는 찬물에 씻어 한번 더 놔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는 요거 죽순, 죽순도 살짝 데쳐낼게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 표고버섯 있죠? 표고버섯도 저희는 생버섯을 썼기 때문에 살짝 데쳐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좀만 데쳐낼게요. 아까 고기를요, 어, 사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아, 일단은 기름에 익혀낼 거예요. 네. 익혀낸 다음에 이걸 다시 튀겨내요. 이걸 수저로 눌러서요, 아, 이렇게 만들어주어요. 그다음에 이거 한번 뒤집어 볼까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익혀내 볼게요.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혀서 일단 내볼게요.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요. 또 물록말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한 지금 큰 스푼이 <laughs> 없어가지고 작은 스푼으로 이렇게, 항상 물은 두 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요. 물록말을 만들어 놓을게요. 이거를 다시 튀겨내요. 백칠십 도라서요. 지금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익은 건데요. 요리 방법이 이러니까 좀 망가졌네요. 그래서 앞뒤로 돌려주고요. 어, 기름 위로 뜨면 제가 꺼낼게요. 어, 벌써 이렇게 색깔이 노릇노릇해졌어요. 네, 꺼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한꺼번에 꺼낼게요. 그럼. 네, 식용유 쓰고요. 아이고, 이거는 또 너무 팬에 기름을 두른 후요. 어, 대파, 마늘, 생강을 볶아서 향을 내요. 대파, 음, 대파, 마늘, 생강을 넣어서 향을 낸다 그래요. 네. 제가 딴 거 준비하던 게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청주 간장을 한 스푼씩 넣어요. 네. 근데 저는 양이 조금 많아서 조금만 더 넣을게요. 청주도 향, 이렇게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야채를 다 넣을게요. 이게 볶다가요, 어, 육수를 한 컵을 넣어요. 한 컵 조금 더 넣을게요. 네. 어, 조금 끓인 다음에, 음, 조금 끓일게요. 네. 그러면요, 이 완자를 다시 넣어요. 그런 다음에, 음, 그런 다음에요, 또 후추를 넣으라 그러네요. 후추를 좀 넣을게요. 후추를 넣고, 어, 조금만 끓으면요. 네. 이때 물록말로 이렇게 좀 걸쭉하게 해줘요. 네, 물록말로 한 다음에 제가 좀 네, 이렇게 걸쭉하게 해주고요. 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둘러요. 그 다음에 접시에 낼게요.
가지고요.
접시에다 낼게요. 아, 이건 잘라지고 작은 건. 저도 중국집에서 난자완즈를 먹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무슨 맛일지 궁금해요.
자, 내려놓으세요. 너무 많아요, 양이.
그럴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네.